자, 다음 성립할 때 다음 값을 물어봤는데, 자, 이런 문제는 만약에 지금 식이 두 개밖에 없어요. 이렇게 미지수는 세 개인데, 그렇죠? 식이 한 개 더 있다면은 미지수 세 개, 식 세 개면 연립하면 x, y, z 값을 정확하게 뭔지 구할 수 있어. 근데 지금은 식이 한 개 부족하잖아. 그러면 다음 주어진 식이 분수식이기 때문에 요거 b의 값, 어떤 b의 값만 알면 된다고. 그래서 어떻게 하냐 하면 세 개 문자 중에 한 문자를 마치 숫자처럼 취급할 것이야. 쌤은 z라는 놈을 숫자처럼 취급해 볼게요. 그러면 이렇게 돼. x 플러스 y. 그래서 연립하겠다는 뜻이지. x 플러스 y는 꼴로 보시면 뭐가 되지? 2z가 되겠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3x 마이너스 3y는 꼴로 고치면 얼마 되죠? 마이너스 2z가 되죠. 이거는 이렇게. 그래서 이 z를 마치 숫자 상수 취급하겠다는 뜻이지. 이 두 개를 연립해서 xy 값을 구하겠다는 뜻입니다. 요 위에 식에다 곱하기 3을 하면 3x가 되고 위에 식에다가 맞죠? 그 다음에 연립하려고 그런 거야. 3y가 되고 이렇게 는 꼴로 고치면 위에 식에다 곱하기 3을 했으니까 6z가 됩니까? 이렇게 가능하지? 그래서 요 두 개를 연립하면 되겠다. 헷갈리니까 지워버리자. 요 두 개 연립해서 식을 잘 만들기 시작할 거야. 두 개 더하면 되겠네. 요거 우리가 이거 숫자처럼 취급하면 이걸 없애, x나 y를 없앨 거 아니야. 맞지? 이게 더해가지고 6x는 꼴로 고치니까 얼마야? 사라지고 요 놈은 사라지고, 그렇죠? 4z가 되죠. 4z. 그래서 x는 꼴로 고치면 6x인데 왜 6z라 적었을까? 소리합니다. 6x는 이렇게 4z가 될 것이고 x는 꼴로 고치면 3분의 2. 아하, x가 3분의 2z라는 걸 알아냈어. 그럼 y도 구할 수 있잖아. Y는 얼마 되죠? X에다가 3분의 2를 집어넣으면 되겠지. 어디 넣을까? 위에 식에 넣을까? 3분의 2 넣었더니만, 그렇죠? 계산이 왜 안 되지? 3분의 2 넣으면은 2z가 되죠. 2z. X에다가 3분의 2 넣으면, 맞지? 마이너스 3y가 되고 그 놈이 마이너스 2z가 될 거니까 이렇게. 자, 요거 이항하고 넣으니까 4z가 3분의 4가 되네. y는 3분의 4z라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자, 요 식을 이용해서 주어진 값에 다 대입하면 답이 나오겠습니다. 자, 그래서 xy란 말은 두 개 곱했는 거잖아. 자, 쭉 집어넣겠습니다. 자, xy는 얼마 되지? 요 두 개 곱하니까 9분의 8z제곱이지. 9분의 8z의 제곱이 됩니다. 더하기, 그 다음에 yz라는 놈은 맞지? y랑 이게 y고 z랑 곱했으니까 3분의 4z제곱 되겠죠. 이렇게. 플러스 zx란 말은 z랑 x랑 곱했는데 이게 x고 요거랑 z랑 곱하면 또 3분의 2 z의 제곱이 되겠죠. 그죠? 이렇게. 이게 지금 분자가 될 것이고 분모는 x제곱 요거 제곱했는 게 9분의 4z제곱이 되고 보시면 9분의 4z제곱 더하기 y제곱은 요놈 제곱했는 거고 9분의 16이 됩니까? 9분의 16z제곱이 되고 z제곱은 z제곱이죠. 이렇게 해서 분모 분자의 z제곱이 다 또 동시에 했으니까 다 약분되는 거 알겠죠? 그 다음에 이제 분모 분자에다 9를 곱하면 요놈은 8 더하기 자 9 곱하면 12가 되고 9 곱하면 6이 됩니다. 이렇게 요놈 9 곱하니까 4가 되고 9 곱하니까 16이 되고 9 곱하면 9가 됩니다. 9 이렇게 이렇게 결국 답은 뭐가 되죠? 요놈은 26이 되나 분모는 29가 됩니다. 29분의 26 요게 답이죠. 더 이상 약분 안 되네. 요게 답입니다.